아, 윤석열에게만 특혜가 베풀어지는 이상한 내란 재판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월요일에 윤석열 내란 사건 첫 번째 공판이 열립니다. 그런데 윤석열은 비공개랍니다. 윤석열은 뭐야? 감옥에 겨우 한 달 보름 있다가 나왔어요. 앞으로 재구속 쉽지 않아 보입니다. 검찰도 지귀연 판사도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. 내란 사건 같은 경우는 시민이 판사입니다. 온 국민이 재판관이에요. 그런데 비공개를 한다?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뭔가 꿍꿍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이런 식으로 가다가 갑자기 지귀연 판사 공소기각 결정 내릴지도 몰라요. 윤석열이나 검찰이나 지금 하고 있는 짓이 딱 그 상황이거든요. 한 두어 달 진행하다가 갑자기 공소기각 내려버리면 정말 우리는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황당한 상황. 그런 일들을 지금 벌이고 있는 거예요. 지귀연 판사 조희대 대법원장이 심은 놈입니다. 그러니까 초반부터 비공개를 하는 겁니다. 공개가 되면은 절대 지들 뜻대로 안 되거든. 그래서 지금 더 열받는 거고요. 이 재판 이상하게 흘러간다 우려하는 겁니다.